이건 또 뭐요? 형 때문에 사나 누나 삐졌다 어카누. 마지막에 형 사나 누나랑 인사 안 하고 매니저님이랑 인사 그냥 가더라? 그래서 사나 누나가 형 가는 거 보면서 시무룩했다고 어쩌거냐고. 근데 사나 무시하고 지나갔다고요 제가요? 사나님을요? 내가요? 오빠 진짜 너무하더라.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형이 나빴네. 유튜브에 영상 있다고? 야, 링크 줘봐, 링크 줘봐, 링크 줘봐. 야, 어떻게 사나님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
아니 왜 방송 시간이 새벽인가요?
JYP 가서 사나 방송하자고요?
JYP.
그래, 지금 네 번째 지금 앉은 게 저예요, 지금. 자, 볼게요. 존나 당황스럽네, 나 지금 이거. 지금 여기 있는 게 나예요. 나연씨랑 얘기하고 있죠? 나연씨 웃어주시고 계시고. 자, 제가 이동하는 장면부터 볼게요, 그러면은 뭐. 여기 앉아있죠, 저? 지금 사인해주시고 계신데 귀가 보이고 있잖아요. 머리띠 귀가. 인사드리고. 오케이? 여기서. 뭐야? 헐! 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해명의 상황에 난리 났어, 지금. 나 뭐하고 저거 기다려봐요. 지금 내 뒷모습 보시면 되게 웃고 있는데, 되게 웃고 있고, 몸둘 바를 모르고 있고, 일어나서 가는데, 기억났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마지막 사나님 보고 다 이게 사인 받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웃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뒤에 분들이 있으니까 나도 멍 때리다가 이렇게 일어서서 갔어. 빨리 나가니까 사나님이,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세요? 같이 앉아 계세요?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 아우, 진짜. 야, 진짜. 아우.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세요? 이제 삐시고, 이제 곰돌이에, 죄송합니다. 네? 역시 형이란 남자 밑뛰었네라고요? 와, 보겸 감히 사나를 삐지게 한 남자? 콩스. 아, 이거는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피해를 이제 뒤에 분들에게 어땠는데 나도 모르게 되게 긴장하고 쳐다보고 있다가 멍 때리고 나 일어난 거야. 뒤에 분들한테 피해드릴까봐.
비겁한 변명입니다.
감히 사나님을 진짜 저 뾰루통한 표정을 만들게 영상 편지 띄우라고요? 아, 이건 무슨 꼴이야겠다. 내가 감히 사나님을 진짜. 사나님 안녕하세요. 저 그날 키 크고 멀대같이 호대만 멀쩡했던 그 사인 받았던 보겸이라고 합니다. 회생이 이렇게. 아, 근데 저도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뒤에 분들한테 피해 안 드리 사나님이랑 같이 있었던 게 좀 어떻게 보면 불편했다거나 그런 건 일절 아닌데, 아, 진짜 죄송합니다. 나 깜짝 놀라서 처음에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나도 방금 저거 댓글 보고 알았어요. 이렇게 저표정 지으신 거는 내 캠에는 안 잡혔어요. 보니까 주인 눈치 엄청 보네. 아, 당연하지. 난 또 팬싸인회 팬으로서 갔지만 오버텐션을 보여주면은 내가 불편하실 분들 되게 많으시기 때문에 난 되게 사렸죠. 그리고 이제 정현님이 일단은 사인 해주시고 난 두 손 모아가지고 이렇게 앉아있고. 그 와중에 잠깐만, 뭐야? 나 지금 뭐 한 거야? 잠깐만. 아, 잠깐만. TT 실화야 진짜? 정신 나갔네. 미안. 님이 아, 모모님이다. 하이파이브 방금. 보였다, 보였어. 야, 모모님이 한 손으로 하이파이브 했는데, 그래서 내가 딱 일어나가지고 예의를 지켜서 한 손은 받치고 한 손으로 모모님이랑 하이파이브. 아, 맞네. 모모님이네, 모모님. 아, 진짜 죄송. 아.
사나님, 사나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로. 아. 다음 팬싸인회 때 가서 스토리텔링 go go. 당연한 거 아니냐? 거의 다음 팬미팅 때 묻고 더블로 가는 거죠, 이 정도면 거의.
조지면 너 변사체가 된다.
예?